자, 이 부 출발. 네. <laughs> 이 부 출발. 자, 한번 보시면 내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얘를 맞히면서 모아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아까 세워치기도 이쪽에서 있을 때 된다고 했으니까 얘도 되겠는데, 아, 여기서는 요 선을 한번 보신다면 이 정도 폭이라 폭이 좁기 때문에 이 공 맞히기도 겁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, 키스를 친다면 어, 이렇게 가는 걸로 가면은 좋아요. 근데 이 공을, 이 공을 쳐서, 네, 약간, 어, 우측 다섯 시를 주고 얘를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친다면 하단을 주고 내가 얘를 딱 이렇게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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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사리가 나냐. 에이, 이게, 이게 큰일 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보시면 하단을 주고 약간 키스로 저 공을 이제 쳐준다면은, 자, 한번 보세요. 공 많이 내려오죠? 이 공 겁나게 어려운 <laughs> 공이에요. 근데 아, 이게 옥이 튀네. 처음에 삑사리 난 게. 자, 지금 단 한 큐에 여기 보시면은 일 구역에 들어왔죠? 일 구역 네모 박스. 이거 예전에 제가 이거 알려드린 지 참 오래됐는데 한 일 년 됐나 봐요. 이 배치를 이렇게 해서 모을 수밖에 없고요. 굳이 모은다면은, 네? 굳이 모은다면 이렇게밖에 모을 수가 없어요. 아주 이상적으로 맞았죠? 네. 이럴 땐 박수를 쳐주시는 건데. <laughs> 그러나 이제 한 칸 떨어진 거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서 사십오 도 되면 안 되겠죠, 이제? 여기서는 사십오 도가 돼야 되고, 여기서는 코너바리로 가야 돼요. 코너바리. 이게 백 퍼센트 구심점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배치에서는 사십오 도로 가면은 안 된다. 그러면 일 득점밖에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코너바리, 코너바리. 자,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백 퍼센트 구심점을 코너에다가 만들어 놓고 두께를 빼는 거예요. 두께를. 그거 얼마를 빼느냐? 많이 빼야 돼요, 얘. <laughs> 이 정도면은 이렇게, 이렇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? 오십 퍼센트는 쳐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 이 코너발에서 약간 이쪽으로 걸렸다. 그러면 얘는 더 편할 수도 있어요. 요거는 조금 두껍게 가는 거고. 근데 일자로 만들어 놓고 얇게 쳐볼게요. 자, 오 초 회전 조금만 주고 얇게 한번 쳐볼게요. 자, 득점은 됐는데 얘가 어디 있어요? 안 내려가잖아요. 시청하시는 분들. 그러면 뭐예요? 제가 시작할 때부터 그런 얘기 했잖아요. 사구는 뚱뚱하게 치는 게 법이라고. 예? 사구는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회전을 많이 쓰기도 뭐하고 안 쓰기도 뭐하고 그래요. 이런 배치에서는. 그래서 최대한 일적구를 요때는 센터 정도를 잡아서 반을 나눴을 때 이 밑으로만 내려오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. 그래서 어, 두께를 못 쳐도 오십 퍼센트 정도에다가 예, 한 두 시 그 정도를 한번 쳐볼게요. 음. 이게 최대한이네요. 제 실력으로는. 자, 그 다음에 또 한 칸 올라왔어요. 또 한 칸. 음. 얼추 됐네. 자, 이때는 어떻게 가셔야 돼? 백 퍼센트가 장쿠션 가야 되겠죠? 네, 장쿠션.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백 퍼센트가 장쿠션만 가서 있으면 이 공은 네, 세 시 주고 치면은 온다. 그럼 어, 두께 얼마 쳐야 돼요? 한 팔십 퍼센트? 세 시 앞으로 쭉 밀어서 이렇게 친다면은 얘가 그래도 많이 내려오죠? 두께를 조금 더 빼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지금 치는 거 봐서는. 많이 내려왔죠? 자, 다시 여기. 여기에서는 어떻게 가야 돼요? 네. <laughs> 하얀 거 갖다 놓고 있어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당구대를 이렇게 반을 나눠서 한 칸 더 왔어요. 이 상태에서 사십오 도 되는 느낌으로 친다면 모을 수가 없는데 백 퍼센트 구심점을 장쿠션을 만들어 놓고 가셔야 된다 이 얘기예요. 그러면 얘는 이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주면서 네, 이 공도 한 세 시, 두 시 반 그 정도로 해서 앞으로 밀어치기를 해서 치신다면은 지금 같은 방법으로 일적구를 최대한 이적구 쪽으로 유도할 수 있다.
그럼 이제 이만큼 더 내려왔죠? 음. 그러면 지금 이 선에 있는 공들은, 이 선에 있는 공들은 백 퍼센트가 이렇게 장쿠션 요 언저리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, 지금. 자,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? 네. 숫자 오백 번 눌러주세요. 숫자 오백 번. 이렇게 백 퍼센트 걸려 있어야지 일적구를 이적구 쪽으로 유도할 수 있다. 그리고 앞으로 밀어치기를 하셔야 돼요. 여기서는 이제 레일 브릿지가 불편하기 때문에 약간 곰 발바닥 브릿지. <laughs> 곰 발바닥 브릿지 가지고 치셔야 되는 거예요. 음. 이야, 이게 겨우 가서 맞을 둥 말둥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음. 이 선에 있는 건 무조건 백 퍼센트가 여기 걸려 있어야 돼요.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아까 여기 있으니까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죠? 또 내려갔으면 이리로 가야 되겠죠? 그래서 이쪽으로 두께 빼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쪽으로 보내줘야 일적구가, 예, 이적구 쪽으로 모을 수 있다. 이런 얘기예요. 이해가 하십니까? 시청하시는 분들? 자, 그래서 얘도 가깝게 있으면은 당점을 올리는 거고, 밑으로 더 내려오면은 조금 내려가는 거고, 이런 건 기본 상식으로 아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있을 때 공 발바닥 브릿지. 예. <laughs> 앞으로 밀어치기. 네. 그래서 최대한 일적구를 쳐서 이적구 쪽으로 근처로 오는데, 모아치기 안 될 시에는 십 선 안에만 들어오게. 자, 이 Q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선이라는 거예요. 이 안에다가 갖다 놔야지 다음 공이 그래도 일 득점 하기가 편안한데, 그거 못 하시면 안 되겠죠? 예. 그러면 이제 이 여기서 간다면, 네. 여기서 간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 두께 더 이렇게 가시면은 얇, 얇게 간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 여기서 이제 더 올라와야 돼요. 이렇게. 올라오면서 가야 돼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이 공하고 이 당쿠션하고 폭이 좁기 때문에 셋이로 가면 안 되고 이제 당점 올라가야 되겠죠. 그쵸? 공 발바닥. <laughs> 그리고 레일 브릿지 해도 되는데 이때는 공 발바닥보다는 레일 브릿지가 좀 좋아요. 그래서 뭐 한, 한시 정도를 주고 앞으로 많이 이렇게 밀어서 치면은, 네.
다음 공 배치가 치기, 치기 편하게 일 득점이 아니라 다득점 할 수도 있게끔 공이 모아진다. 지금 아마 여기 안 맞고 지금 여기 맞았을 거예요. 너무 많이 내려와서 그렇죠. 그럼 많이 내려올 때는 여기 맞고도 어느 정도 오니까, 어, 다음 공 포지션 플레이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해서, 예, 여기서부터 단쿠션의 십 선, 이십 선, 삼십 선 한 번씩 쭉 해봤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? 도움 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좋아요. 지금 마흔아홉 명만 눌러주셨나? 몇 명 눌러주셨나? 좋아요. 어디 보자. 어우, 오십일 명 눌러주셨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. 자, 이렇게 해서.